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요즘에 제가 입술 케어에 엄청 신경을 쓰고 있는데 제가 아주 만족하면서 요즘 쓰고 있는 립밤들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여기 짜란! 보이시나요? 일단 보여드리기 전에 제 입술 상태와 립밤 취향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저는 입술에 주름이 엄청 많은 타입이고 각질도 작은 각질, 큰 각질 그냥 다 있는 정말 건조한 최악의 입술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이게 열심히 케어하다가도 잠깐만 방심하면 바로 각질이 올라와서 이렇게 딱딱하게 굳는 그런 입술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입술 뜯는 버릇도 있어가지고 아주 총체적 난국인 입술을 가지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저 같은 이런 손이 많이 가는 입술을 가진 분들도 충분히 좋게 쓰실 수 있는 립밤들로 한번 가지고 와봤고, 그리고 제 립밤 취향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끈적거리는 거는 정말 싫어해요. 불려놓은 각질을 이렇게 닦아내잖아요. 근데 끈적거리는 거는 이 닦아낼 때 좀 너무 자극적이에요. 그래서 입술이 오히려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 진짜 완전히 건조한 입술에 급하게 립밤을 바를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엄청 꾸덕하고 끈적한 걸 바르면은 입술이 아파요, 바를 때. 너무 이렇게 쫙 발리다 보니까 저는 그런 입술에 자극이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일단 끈적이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리고 당연히 빨리 날아가는 거, 그런 아이들은 무조건 탈락이고, 번들거리는 것도 싫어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라놓으면은 입술이 이렇게 번쩍번쩍 해가지고 남이 봤을 때 좀 창피한 느낌이 드는 그런 번들거림은 저는 좋아하지 않아서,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립밤은 끈적임과 번들거림이 최대한 없는 제품들로, 그리고 보습감이 오래가는 제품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튜브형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그냥 하얀색, 노란색일 뿐 거의 완전 비슷한 느낌의 립밤이어서 그냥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일단 이 닥터자르트 제품은 제 친한 친구가 몇 통을 비우고 또 사고 또 사고 하는 모습을 옆에서 보고 영업을 당해서 같이 쓰기 시작한 립밤이고, 이 토리든 립밤은 제가 올리브영 이렇게 구경하다가 그 화해 어플에서 1등 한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그렇게 좋은가 하고 써보기 시작한 제품이에요. 일단 둘 다 엄청 가볍고 순하다는 느낌이 바를 때 딱 느껴져가지고 사용감이 우선 엄청 좋았어요. 둘 다 메인 성분도 세라마이드예요. 그래서 얘네 둘은 제형도 사용감도 너무 비슷한, 데일리로 막 바르기 정말 너무 좋은 제품인데, 그래도 둘의 차이점을 굳이 말을 해보자면 일단 요 하얀색 닥터자르트 립밤은 끈적임이 아예 없어요. 아예.
이렇게 손에 묻어도 끈적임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끈적임이 아예 없는 아주 부드러운 제형이고, 근데 그에 비하면 토리든은 살짝 끈적임이 있는 편이에요. 물티슈로 이렇게 지울 때 살짝 뻑뻑하게 지워지는 정도? 무슨 느낌인지 아시나요? 그리고 번들거림도 얘에 비해서 토리든이 조금 더 번들거림이 있는 편인데, 하지만 그만큼 토리든 립밤이 보습력도 더 오래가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싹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세라마이드의 보습막이 촉촉하게 남아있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그런 점은 더 좋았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어떤 면에서도 더 가벼운 제형을 원한다 하시면 요 10,000원짜리 닥터자르트가 좋을 것 같고, 얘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비교적 무겁지만 보습력이 더 오래가는 게 좋다 하시면 요 7,000원짜리 토리든 제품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이렇게 튜브형인데도 이렇게 입술에 두껍게 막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얇게 밀착돼서 스며드는 느낌이라 굉장히 좋았던 제품이고, 이게 심각한 입술을 한 번에 깨끗하게 만들어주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수시로 발라주면서 각질 정리를 하기에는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립밤을 가는 곳마다 이렇게 하나씩 놓고 쓰거든요. 저는 요거를 작업하는 컴퓨터 앞에다가 놓고 주로 써요. 입술을 많이 안 건드는 그냥 작업할 때, 낮에, 일상에서 보습을 챙겨줄 때 바르기 좋은 립밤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스틱 립밤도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눅스 꿀립밤입니다. 저는 요거를 요즘 아주 잘 쓰고 있는 저의 요즘 엄청난 꿀템인데, 이거를 어떻게 쓰냐? 저는 이거를 립프라이머 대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완전 짱이에요. 이거는 아카시아 꿀 성분이 메인으로 들어있는 립밤인데 각종 보습력을 높여주는 성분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꿀 보습에, 그리고 향은 그 레몬이랑 꿀이랑 섞인 그 레몬 꿀 청 같은 그런 향이 나요. 이게 제형이 번들거림이나 끈적임이 전혀 없고 오히려 그 립프라이머 바르는 것처럼 정말 딱 그런 느낌이 나요. 주름 사이사이를 메꿔주는 것 같은 느낌도 나고 되게 촉촉 매끈하게 가볍게 발리는 느낌이라, 그래서 매트립을 바르기 전에 이걸로 립 프라이머 마냥 싹 발라주고 매트립을 바르면 건조하지 않지만 그 텍스처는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주 꿀템이에요. 저같이 건조한 분들이 매트립을 바를 수 있게 해주는 꿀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각질 제거용이나 나이트용으로는 무리인 것 같고 메이크업 할 때 쓰는 립밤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제품은 챈!
엄청 엄청 유명한, 아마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 카멕스입니다. 카멕스 모이스처라이징 립밤 클래식 단지형입니다. 저는 이걸 진짜 몇 통을 비웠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최근에 다 써서 또 사온 거거든요. 저는 이 카멕스 립밤을 스틱도 써보고 단지도 써보고 튜브형도 써보고, 근데 저는 이 단지형이 제일 좋더라고요. 주로 입술이 진짜 건조할 때나 자기 전에는 단지형 립밤을 주로 바르는데 다른 건 몰라도 자기 전에 바르는 립으로는 이게 진짜 좋았어요. 가장 최고! 너무 많이도 아니고 그냥 적당히 도톰하게 발라주고 자면은 다음날 입술이 되게 말랑말랑하고 되게 보들보들해져요. 정말 요 겉각질만 불려주는 게 아니라 이 보습감이 밤새 입술에 스며든 느낌? 그래서 보습을 정말 다 채워준 느낌이어가지고 그 느낌을 정말 저는 놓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얘가 전혀 끈적이거나 하는 게 없어서 다음날 그렇게 불려놓고 이렇게 닦아낼 때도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게 이렇게 정리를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이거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향이랑 쿨링감이 있다 보니까 되게 호불호가 강한 립밤 중에 한 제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거를 오래 써서 그런지 이제는 쿨링감도 잘 안 느껴지고 <laughs> 향도 잘 모르겠어요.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진짜 맨날 쓰다 보면은 잘 안 느껴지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제 인생 립밤 중에 최고는 역시 카멕스 요 클래식 단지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 립밤은 삐아 립 오일밤입니다. 삐아 제품이에요. 사실 이거는 올리브영 제품은 아닌데 제가 저 카멕스 다 쓰고 새로 사기 전까지 카멕스 대용으로 쓰던 제품이라 가지고 왔습니다. 요 삐아 제품은 시어버터, 강한 보습력을 지닌 시어버터가 들어가 있는 립밤인데 되게 부드럽게 꾸덕한 그런 제형이에요. 그렇게 거슬리지는 않을 정도의 끈적임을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끈적임이 조금 있다 보니까 보습력이 되게 오래가고 각질이 되게 잘 불어나요. 대신 카멕스랑 비교를 하자면 얘는 끈적임이 조금 있고 보습 유지력도 카멕스보단 조금 짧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지금까지 밤에 바르는 용으로 사용했는데 이제 다시 카멕스를 샀으니까 거실에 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카멕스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나이트용으로 쓰기에도 되게 좋은 립밤이기는 해요. 요즘 제가 쓰고 있는 5가지 립밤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눅스의 스틱 립밤은 립프라이머 대용으로 메이크업 할 때 쓰는 립밤이고, 이 튜브형들은 집에 하루 종일 있는다든지 일상에서 daily하게 계속 보습을 챙겨주고 싶을 때, 이 단지는 자기 전에 night용으로 발라서 다음날 아침에 불린 각질을 같이 닦아내는 용의 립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입술이 항상 보습이 챙겨져 있어야 돼요. 입술이 건조함을 느끼는 순간 각질이 마구마구 생겨나기 때문에 정말 립밤은 수시로 발라주면서 케어를 해줘야 됩니다. 아무튼 립밤만 정말 충분하게 발라주면서 케어를 해도 립 마스크나 립팩이나 이런 거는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립밤만 충분히 잘 발라줘도 이게 충분하거든요. 비싸기만 하지. <laughs> 자, 그럼 더 좋은 립밤 쓰시고 계신 게 있으시다면 저한테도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더 좋은 꿀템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